네, 일 차 부등식의 풀이 첫 번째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가 영보다 작을 때, a가 음수일 때 x에 대한 일 차 부등식 이 에이엑스 플러스 사가 오 곱하기 에이엑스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를 풀면 그랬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은 뭐 일 차 부등식 푸는 거는 여러분들이 일 차 방정식 푸는 것과 거의 똑같이 풀어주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는데, 자, 뭐만 조심하면 돼요? 부등식은 부등호의 방향이 제일 중요한데 언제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는지만 중요, 어, 놓치지 않고 풀면 되겠습니다. 자, 언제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죠? 양변의 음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 자, 그것만 조심하고 그 외에는 나머지는 일 차 방정식 푸는 것처럼 풀어주면 되겠는데, 자, 한번 해보죠. 자, 그러면은 일단 여기 나와 있는 이 식을, 자, 정리가 안 돼 있으니까 전개를 해서 괄호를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에이엑스 플러스 사가 작거나 같다. 자, 오 에이엑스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됐습니다. 그쵸? 자, x는 x끼리 모으고, 어, 나머지 x랑 관련 없는 애들은 x, 어, 나머지끼리 좀 모을게요. 자, 이항을 해서, 자, 오 에이엑스 넘기고 플러스 사 넘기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에이엑스 마이너스 오 에이엑스. 자, 부등호 방향은 아직 바뀌지 않습니다. 자, 마이너스 오, 자, 플러스 사 넘어가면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네. 그죠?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삼 에이엑스가 마이너스 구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제 여기서 중요하죠. 자, 여기서 우리는 x의 범위를 알고 싶기 때문에 x만 남겨두려면은 마이너스 삼 에이로 양변을 나눠줄 건데요. 자, 마이너스 삼 에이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판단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거에 따라서 부등호 방향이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은 a가 아까 음수라고 했기 때문에 이거 엄청나게 중요한 조건입니다. 괜히 나오는 게 아니에요. 자, a가 음수기 때문에 a 앞에 마이너스 삼, 음수가 붙은 마이너스 삼 에이는 결국 뭐가 될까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가 곱해진 거니까 플러스 양수가 되겠죠. 어, 얘가 즉 양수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삼 에이가 양수다. 자, 양수기 때문에요. 양변을 마이너스 삼 에이로 나눌 때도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가 않습니다. 어, 이게 중요해요. 부등호 방향 안 바뀌면서 마이너스 삼 에이분의 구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음. 어, 마이너스 구 조심하세요. 어, 마이너스 구. 자, 마이너스 삼분의 마, 마이너스 삼이랑 마이너스 구 약분 되니까 삼이죠? 자, 그럼 따라서 x는 a분의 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죠? 어, 자, 그래서 보기 일, 이, 삼, 사, 오 번 중에서 x가 a분의 삼보다 작거나 같다 여기 있네요. 그죠? 그래서 정답 사 번 이렇게 풀어줄 수 있는 겁니다. 그쵸? 자, 그래서 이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양변을 마이너스 삼 에이로 나눠줄 건데 a가 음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삼 에이는 양수라서 부등호의 방향이 그대로 바뀌지 않고 그대로 간다. 요것만 조심해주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을 겁니다. 그죠? 네, 일 차 부등식의 풀이 두 번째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차 부등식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x 플러스 오보다 작거나 같다의 해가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다일 때 상수 a 값을 물어봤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일단 여기 나와 있는 이 일 차 부등식이 정리가 좀 안 돼 있기 때문에 이항을 해서 좀 정리를 해줄게요. 자, x는 x끼리 모으고 나머지는 나머지끼리 모으겠습니다. 자, x 넘길게요. 그럼 에이엑스 마이너스 x고요. 자, 마, 어, 플러스 오는 가만히 있었고 마이너스 삼이 넘어오니까 플러스 삼 이렇게 됐습니다. 그쵸? 자, x로 묶으면은요, a 마이너스 일에 x, 그 다음에 오 더하기 삼 하니까 팔 이렇게 됐습니다. 그죠? 자, 그럼 이제 여기 x만 남기 위해서 a 마이너스 일로 나눠줄 건데요. 자, a 마이너스 일로 나눠줄 때, 자, 여기서 이제 부등호 방향을 좀 잘 보셔야 되겠는데요. 여러분들이 잘 보세요. 아까 분명히 얘 해가 x의 범위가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했어요. 그죠? 자, 근데 여기 지금 봐보세요. 우리는 x가 뭐 a 마이너스 일이 앞에 있긴 하지만 x가 어떤 팔이라는 수보다 어떻게 돼 있어요, 지금? 작거나 같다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쵸? 부등호의 방향이 반대입니다. 반대. 그쵸? 어, 여러분들이 이거를 놓치면 안 됩니다. 자, 그럼 부등호 방향이 반대가 됐다는 거는 양변을 a 마이너스 일로 지금 이제 나눠줄 건데 a 마이너스 일이 뭐가 돼서 얘가 음수가 돼서, 아, 음수로 양변을 나눠주니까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어서 이런 모양이 되겠구나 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캐치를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어. 자, 그래서 a 마이너스 일이 음수니까, 자, 양변을 이제 a 마이너스 일로 나눠준다고 생각하면은, 자, x가 얘가 음수일 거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면서 a 마이너스 일분의 팔이구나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됐죠? 자, 그럼 이제 보세요. 자, 여기에서 나와 있는 이 x가 a 마이너스 일분의 팔이라고 했는데 이거랑 이거의 해가 같다 그랬죠. 그쵸? 어, 자, 그럼 보세요. x, x 똑같고 부등호 방향, 부등호 방향 똑같으면서, 자, 그럼 이제 누구? a 마이너스 일분의 팔이 뭐가 되기만 하면 마이너스 이가 되기만 하면은 모든 게 다 똑같아서 해가 결국 같아지게 되는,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a 마이너스 일분의 팔이 뭐가 돼야 된다? 마이너스 이가 되기만 할 때 a 값을 구해주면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분모인 a 마이너스 일이 몇이 돼야지? 마이너스 사가 돼야지. 마이너스 사분의 팔이 돼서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 그죠? 음, 따라서 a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되므로 a는, 자, 이항하면 몇입니까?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이다.
그죠? 자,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삼이다. 상수 a 값 구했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이 문제 역시 중요한 포인트가 어디 있었습니까? 자, 두 부등식의 해가 같은데 잘 보니까 부등호의 방향이 달라져 있어요. 그죠? 그러면은 x 앞에 있는 계수 a 마이너스 일로 양변을 나눠줄 건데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었다는 거는 아, 얘가 음수겠구나 라고 예상을 해서 부등호의 방향을 바꿔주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죠? 어, 당황할 필요 없어요. 어, 왜 부등호 방향 다르지? 이게 어떻게 같을 수가 있지? a 마이너스 일이 음수면은 부등호 방향이 바뀌죠. 됐죠? 음, 자, 그래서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실제로 확인을 해보세요, 여러분. a 마이너스 일이 지금 음수인데 a가 마이너스 삼이라고 했기 때문에 a 마이너스 일도 당연히 음수라는 거 확인도 됩니다. 그렇죠? 됐습니다. 네, 일 차 부등식의 풀이 세 번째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일 차 부등식 이분의 이엑스 플러스 일이 사분의 엑스 마이너스 칠보다 작거나 같다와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이 어, a 마이너스 이엑스보다 작거나 같다. 이 두 부등식의 해가 서로 같을 때 상수 a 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은 먼저 여기에서 x의 범위를 정확하게 구한 다음에 그 해가 얘와 같다라는 걸 이용하기 위해서 얘를 먼저 정리를 해서 x값, x의 범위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이제 분수니까, 자, 분모 이, 사니까 양변에 분모의 최소 공배수인 사를 곱해줘서 분모를 떨궈내겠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다 사 곱하면은 이 하고 괄호 꼭 해줘야 되죠, 여러분. 이엑스 플러스 일이고요. 자, 양수를 곱했기 때문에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가 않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사 없어지고 엑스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됐죠. 그죠? 자, 분배 법칙 적용해서 어, 괄호 풀어주면은요, 사 엑스 플러스 이가 엑스 마이너스 칠보다 작거나 같다. 자, x, x끼리 모으고 나머지, 나머지끼리 모으면 x 보내고 이 데리고 오면은 사 엑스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칠. 자, 플러스 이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이다. 그죠? 그러면 삼 엑스가 마이너스 구보다 작거나 같다. 자, 양변을 어, 삼으로 나눠주면 양수로 나누니까 부등호 방향 안 바뀌죠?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은 얘를 전개해서 정, 어, x의 범위를 구했을 때도 지금 요 모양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죠. 그쵸? 자, 그러면은 이 식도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전개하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이고요. 자, a 마이너스 이엑스 이렇게 됐습니다. 그쵸? 자, 마이너스 이엑스 보내고 마이너스 삼 데리고 올게요. 자, 얘 보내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엑스. 자, a 가만히 있었고요. 마이너스 삼 데리고 오면은 플러스 삼 이렇게 됐죠. 그죠? 자, 그러면 x가 a 플러스 삼보다 작거나 같다. 자, 그러면은 지금 요 모습이랑 요 모습이 똑같아야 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x, x 똑같고 부등호 방향 똑같으니까 마이너스 삼이 뭐가 되기만 하면 a 플러스 삼이 되기만 하면은 완성이 되는 거죠. 그렇죠? 어, 그러면 플러스 삼만 또 마지막으로 이항을 해주면 a는 몇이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육이다. 아, 구했다. 그래서 상수 a 값 a는 마이너스 육입니다. 이렇게 구해줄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일 차 방정식도 마찬가지고 일 차 부등식에서도 자, 어, 완벽하게 나와 있는 x의 범위를 정확하게 구할 수 있는 해를 구해서 그 모습이 마지막 두 번째 일 차 부등식을 정리한 것과 해가 같은 모양이 되게 여러분들이 만들어주면은 뭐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을 겁니다. 그렇죠? 네, 일 차 부등식의 풀이 네 번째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 부등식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사가 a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x가 존재하지 않을 때 상수 a 값의 범위는 그랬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일단 여기 나와 있는 일 차 부등식을 좀, 어, 좌변에 x만 남겨놓고 음, x의 범위를 좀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사가 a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이렇게 돼 있는데, 자, 먼저 여기 x에 관련된 애만 남겨지기 위해서 마이너스 사를 절로 보내볼게요. 그죠? 자, 그럼 이분의 일 x가 a 마이너스 일, 얘 넣으면 플러스 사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 하면 플러스 삼인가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이분의 일을 떨궈내기 위해서 양변에 이를 곱해줄게요. 그죠? 자, 그럼 양변에 양수인 이를 곱하니까 부등호의 방향 바뀌지가 않죠? 자, 그럼 x가 이 곱하기 a. 자, 괄호 꼭 쳐야죠. 이 곱하기 a 플러스 삼보다 작거나 같다. 자, 최종적으로 x의 범위. 자, 전개까지 해주면 이 에이 플러스 육보다 작거나 같다. 지금 이렇게 돼 있죠? 음. 자, 그럼 보세요. 자, 이거를 만족시키는 x가 존재하지, 자연수 x가 존재하지 않는데요. 자, 그럼 이런 문제는요, 수직선을 조금 그려보면 여러분들이 이해가 좀 빠른데, 자, 지금 이 에이 플러스 육이라는 애가 있습니다. 그쵸? 아, 미안해요. 여기 등호가 들어가면 안 되죠. 그쵸? 여기 등호 없잖아요. 그죠? 여기 등호 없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등호가 있고 없고, 여러분. 자, 등호 있고 없고 확인을 좀 해주세요. 조심하세요. 이거에 따라서 답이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자, 그러면 다시, 자, 이 에이 플러스 육이 지금 x가 이 에이 플러스 육보다 작단데, 자, 그럼 보세요. 예를 들어서 여기 지점을 이 에이 플러스 육이라고 해볼게요. 자, 그럼 지금 x의 범위가, 자, 여기가 지금 일방적으로 작기 때문에, 자, 어, 뚫려 있고, 그죠? 여기가 이제 등호가 들어갔으면 여기가 까만 점 색칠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어. 근데 지금 여기가 등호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뚫어 놓고, 그 다음에 작다니까 왼쪽으로 지금 이렇게 가야 되고, 범위가 여기 선생님이 지금 빗금치고 있는 이 부분이 범위가 되는 건데, 이 범위 안에 뭐가 들어가면 안 된대요? 자연수가 들어가면 안 된대요. 그죠? 그럼 자연수는 몇부터 시작합니까, 여러분? 일부터 시작하죠. 그러니까 일이 어디 쪽에 있어야 돼요? 이쪽에 있어야 돼, 이쪽에. 이 에이 플러스 육보다 오른쪽에. 그죠? 그러니까 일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지.
그죠? 자, 그럼 이제 이거를 보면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이 에이 플러스 육이라는 이 숫자가 얘가 쭉쭉쭉쭉쭉쭉쭉쭉쭉 가다가 어디까지? 일까지 가게 되는데, 자, 일보다, 자, 이제 여기서 중요해요. 일보다 작은 건 알겠는데 얘가 등호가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 지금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 그쵸? 자, 그, 거기서 이제 여기가 중요한 거야. 여기가 만약에 까만 점이 아니라 흰 점이면은요. 자, 여기서 쭉 오다가 여기에 등호가 있어도 흰 점과 까만 점, 자, 얘랑 얘는 공통 접점 부분이 안 생기는 거예요. 자, 어떤 숫자 부분에서 까만 점, 까만 점끼리 만나야지 공통 부분이 생겨서 공통 범위가 생기는 겁니다. 그쵸? 자, 근데 얘는 지금 흰 점 여기에 뚫려 있는 애기 때문에 여기까지 쭉 와가지고, 자, 등호가 있어도 된다 이거죠. 중요합니다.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등호가 들어가야 되는 거죠. 자, 여기가 만약에 까만 점이었으면 여기는 들어가면 안 됩니다. 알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것만 정리해주면 돼요. 자, 플러스 육 넘어가면은 일 마이너스 육이니까 마이너스 오가 될 거고, 양변을 이로 나누면 마이너스 이분의 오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됐죠. 어, 상수 A 값의 범위 이렇게 구했습니다. 그렇죠? 어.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어떤 수, 자연수 x가 존재하지 않을 때 이런 문제는 여러분들이 수직선을 그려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구한 거 등호가 들어가도 마지막에 범위 해놓고 등호가 들어가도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거는 앞에 있던 x의 범위가 어, 하얀 점인지 까만 점인지를 이용을 해서 요거를 등호를 넣을지 말지를 정해주면 되겠습니다. 됐죠?